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게임박스 대 위닝일레븐 최강자전 그 첫 번째 경기, 이탈리아 대 브라질, 브라질 대 이탈리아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설에는 해설위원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해설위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해설위원입니다.
자, 지금 양팀 선수들이 입장을 해서 국기에 대한 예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선수, 좀 전에 이탈리아 선수들이 보였는데 오늘 경기에 임하게 되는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인지 먼저 소개를 간략하게 좀 해주시죠.
네, 인자기, 이탈리아의 인자기 선수 주목할 만하고요. 브라질에는 호나우도, 네, 아모로소 선수가 주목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부탁드린 선수 소개는 이제 어떤 선수들이 오늘 플레이를 하게 되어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엉뚱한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브라질의 현진 선수, 이탈리아의 안준환, 첫 번째 인데요. 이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인지 좀 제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숨겨진 위닝 11의 강호라고 할 수 있죠.
네, 말씀드리는 순간 선수 소개도 하기 전에 브라질,
이 선수 바로 오현진 선수입니다.
네, 브라질의 첫 번째 골이 터졌는데요.
이 선수 전국 지역대회 위닝 11 각기 벌어졌던 지역대회에서 우승을 휩쓸고 거의 전국 최강으로 지금
심판의 휘슬과 함께 이탈리아의 반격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오늘 이탈리아의 안준환 선수, 브라질의 오현진 선수가 아주 강력한 상대라고 했는데 안준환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안준환 선수 같은 경우엔 이탈리아만 플레이한다고 합니다. 네, 근데 특별하게 오현진 선수나 그런 것은 화려하지 않지만 나름대로 상당한 실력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선수입니다.
아직 그렇게 화려한 전적이 알려져 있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 무서운 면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렇죠.
자,
오현진 선수 같은 경우엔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연구의 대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탈리아. 센터링 했지만 아군이 공을 받지 못했고 다시 한번 센터링, 골키퍼 공고천 골이!
자, 역시 아까 네.
자, 안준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이 키가 좀 작기 때문에 고공 플레이에 약합니다. 그 허점 센터링에서 헤딩슛에 의한 득점을 노리지 않나.
네.
그것이 성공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네요. 오늘 전력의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안준환 선수 권 장악에 총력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에 오늘 그 이탈리아의 인자기 선수가 주목할 만한 선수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만회골을 터뜨렸군요.
네. 네.
또띠의 공을 이어받아서 잠브로타 공 뺏겼습니다. 자, 카를로스의 반격.
자, 브라질의 돌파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네, 공 뺏겼습니다. 멀리 걷어내는 수비수. 자, 네.
이 위닝 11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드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 게임 중에 하나죠.
네, 골키퍼 공 멀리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해설위원. 이번 게임박스 위닝 11 최강전은 어떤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되는지 뭐 간략하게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선수들이 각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 플레이하는 환경에서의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모두 디폴트 세팅으로 해놓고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전후반 합쳐서 10분이고요.
자, 히바우도 공 뺏겼습니다.
자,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드필드에서 강세를 보입니다.
네.
왜냐하면 스피드가 빠르고 그리고 돌파력이 굉장히
네. 네, 역시 움직임이 아주 유연해 보이는군요. 하지만 빗장 수비로 유명한 이탈리아 수비는 오늘 선방하고 있는데, 역시 브라질의 유연한 몸놀림, 역전골을 뽑아내네요.
네, 브라질 같은 경우엔 지금 어떠한 형태로 공격을 하고 있냐면 중앙 돌파에 의한 그 개인기, 아주 화려한 개인기를 동반한 그런 득점을 지금 계속 노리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양팀 선수들 이름이 화면 하단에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모두가 그 유럽이나 남미 그 유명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모두가 스타죠.
그렇죠.
네.
실존하는 선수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콩테. 자, 공 띄워주고요.
자, 역시 고공 플레이 노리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센터링을 이용해서 그 공격수들의 높이를 이용한 공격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여의치 않습니다. 자, 멀리 공 걷어내고요. 자, 델피에로. 유벤투스에서 활약 중인 델피에로 선수. 자, 미드필드 싸움이 아주 치열한데요.
그렇죠.
자, 공 빼돌리고 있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밀리기 시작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반치 선수가 부상당하지 않았을까요? 아주 지금 충돌이 심한 것 같은데, 뭐, 심판이 경고나 퇴장 등.
자, 이 친구 다시 중앙 돌파 노리죠?
네. 벗어났습니다. 방금 그 세트 플레이 어떻게 보시나요?
네, 잘 봤습니다.
네.
해설위원 맞습니까? 아, 다시 콩테. 다시 높이 공을 올리는데 골키퍼에게 계속 지금 걸리고 있고 지금 네, 그런 표정인데 센터링이 너무 깊은 거 아닌가요?
지금 무언가 플레이가 안 풀린다는 표정이죠.
계속 골키퍼에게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센터링이 깊은 만큼 오히려 득점 기회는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멀게 되면 오히려 슛 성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신장의 차이에서는 네, 굉장히 강력한 슛이었죠.
자, 히바우도 네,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골키퍼가 가까스로 막았고요. 브라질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인자기 선수에게 패스를 하죠.
네, 아, 인자기 선수는 아무래도 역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공 내줍니다. 또띠. 아주 움직임이 빠르고 이탈리아 축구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는 그런 미드필더인데, 자, 잠브로타의 프리킥이 이어지겠습니다. 과연, 네, 아, 브라질 수비 걷어내고 마는군요.
네, 지금 중앙 싸움에서 이탈리아가 조금씩 밀리고 있어요.
자, 브라질의 반격입니다.
자,
히바우도, 아, 개인기가 아주 화려하군요.
그렇죠.
네,
위닝 11 같은 경우에는 그 선수들이 그 필드 전반에서 아주 각자 자기 맡은 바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허점을 찔러서 스루패스에 의한 득점이 아주 주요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브라질의 2대1 리드가 계속되는 가운데 추가골이 터지지 않고 양팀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브라질이 공을 돌리고 있는데요.
자, 히바우도 잡았죠?
자, 아모로소!
네, 여기서
네, 이탈리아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아모로소의 추가골.
네.
자, 3대1로 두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죠. 오현진 선수의 플레이는 굉장히 침착함과 대담함이 같이 섞여 있는 플레이예요.
네. 네.
되게 흥분한 나머지 그 상태에서 그냥 슛 버튼을 누르기가 보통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죠.
무리한 돌파를 하거나 무리한 슛을 하게 되죠. 당황하게 되면.
그런데 한 템포 끊어서 골키퍼를 완전히 제치고 그리고 완벽한 득점을 지금 뽑아냈죠.
네.
굉장히 경험이 많은 선수라는 걸 엿볼 수가 있네요.
자, 전반전 로스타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심판의 휘슬은 언제 울리게 될지. 자, 브라질의 센터링. 네. 잠브로타 걷어냈습니다.
네, 전반전 로스타임이죠.
자, 해설위원.
예.
네. 보통, 아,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해설위원. 보통 위닝 11 정도는, 후반전에서 역전이 충분히 가능한 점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위닝 11 자체가 그 점수가 굉장히 많이, 많이 나는 게임이 아닙니다.
네.
피파 같은 경우에는 10점 가까이도 나지만 위닝 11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많이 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스코어입니다.
네. 네. 아, 점수가 많이 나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상대적으로 제 말씀은 뭐냐면 상대적으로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결코 뒤집을 수 없는 스코어이기도 하지만 만 잡는다면 결코 뒤집을 수 없는 숫자가 아니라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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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점 차.
네. 그렇군요. 자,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오늘 선수들보다 해설위원께서 더 많이 흥분하고 계신 것 같기도 합니다.
굉장히 흥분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이탈리아의 반격, 토티. 공 넘겼습니다만은, 자, 브라질에게 이내 볼을 뺏기고 마는군요. 자, 이게 바로 그 실수 아닙니까? 저기서 그 슈팅을 시도할 거리가 아닌데요.
침착하지 못했어요.
네.
선수의 공을 빼앗는다는 것을
네, 잘못해서,
빼앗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버튼을 연타하다 보니 저런 실수가 벌어지는 거죠.
슈팅을, 네. 그렇습니다. 저것이 게임이 아니었고 실제 축구였다면은 저 선수는 굉장한 문책과 함께 비난을 면치 못했을 것 같군요. 자, 브라질의 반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푸.
네, 지금 공 점유율이 브라질이 월등할 것 같은데요. 자, 중앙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여의치 않습니다. 수비수 따라붙고 주장 말디니가 계속 열심히 수비를 하고 있는데 결국 뺏었군요. 멀리 걷어냅니다.
지금 히바우도 선수는 프랑스의 지단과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와 동시에 투탑으로서 결정적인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비에리. 강력한 공격수죠. 아, 여의치 않은지 뒤로 공을 빼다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다시 이탈리아의 반격입니다. 토티 공 밀어주고, 이번 패스까지 좋았는데요.
자, 비에리 선수 잡았죠? 예.
아, 수비수에게 걸리고 마는군요. 자, 역시 브라질 선수들의 개인기가 게임에서도 돋보입니다.
네, 파고들죠? 네네.
아,
브라질 선수 개인기와 함께 아주 높은 스피드로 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팀인데요.
네. 아, 이번에 골키퍼가 아주 과감하게 나와서 저지하는 그 판단이 아주 좋았던 것 같은데, 위닝 11에서 골키퍼의 컨트롤은 어떻게 됩니까?
네, 위급한 경우에 세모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골키퍼가 앞으로 뛰어나옵니다.
해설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약간의 컨트롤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러면서 슈터를 자극시켜서 미리 슛을 하게 만든다든지 각을 줄이는, 예, 그러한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죠.
네, 네. 네. 각을 줄이는. 네. 아, 톨도 골키퍼가 공 멀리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더 이상의, 여기서 어느 선수라도 추가 득점을 성공시켜야만 자신의 흐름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텐데, 지금 브라질도 이 정도 점수로는 지금 안심하기 힘든 점수 아닙니까?
그렇죠. 나름대로 안심할 수 있는 점수이긴 해요.
네, 시간이 지금 20분가량 남았기 때문에 브라질로서는 아주 초조하겠죠.
하지만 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탈리아의 안준환 선수가 경기를 리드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만약에 리드만 한다면, 주도권만 잡는다면, 또 미드필드 싸움에서 이겨낼 수만 있다면 아직도 늦지만은 않은 스코어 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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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이럴 때 시간을 너무 의식하면 초조해서 경기를 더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대역전을 노리면서 침착하게 플레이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공 잡았습니다. 또띠 공 밀어주고 비에리.
자, 찬스죠? 비에리.
자, 파고들죠?
자, 센터링. 아, 받아주는 아군이 없습니다.
받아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네.
지금 이름 밑에 보시면 직사각형의 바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네.
저게 공격 진영입니다.
나, 네.
파고들죠?
자, 아, 안타깝네요. 여기서 그때 방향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아, 힘들겠어요, 안준환 선수.
네.
이 골이 들어갔으면 아주 큰 기회로 작용할 것 같아요.
지금, 네, 만회하기 위해서 맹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시간 82분 지나고 있는데, 아, 강력한 찬스죠.
아, 차냈죠? 찬스죠? 예.
네, 놓치지 않는군요. 비에리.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공격수 중에 한 명이죠.
이탈리아의, 그렇죠. 브라질의 히바우도가 있다면 이탈리아에는 인자기와 비에리가 있죠.
네. 네. 이탈리아 리그에서 엄청난 몸값을 받으면서 최고의 공격수로 그 명성을 드높이고 있는 비에리 선수 이름값을 했습니다.
자, 이래서 스코어는 한 점 차이로 좁혀졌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예요.
네. 자, 시간 제법 남았죠. 충분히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아웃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네. 절묘하게,
지금 브라질을 플레이하고 있는 오현진 선수의 아주 뛰어난 플레이를 볼 수가 있었는데, 네.
그렇죠. 저 상황에서 보통 수비를 하다 보면 아웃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아웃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보통 공격수에 달라붙게 돼 있는데, 이 선수는 침착하게 공격수의 앞뒤를 가로막고 공을 먼저 빼앗았죠.
네네. 네, 아모로소 볼 컨트롤 미스. 너무 무리한 드리블을 하다가 공을 뺏겼습니다. 자, 브라질.
지금 안준환 선수는 급해요.
네. 안준환 선수 이럴 시간이 없죠? 빨리 공을 뺏어서 반격에 나서야 하는데, 자, 90분 모두 흘렀고 지금 로스타임입니다.
자, 마지막. 아, 경기 끝났군요.
아, 종료를 알리는 심판의 휘슬. 자, 오늘 경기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중앙 싸움에서 브라질이 좀 우세했던 것 같고요.
네.
아, 후반전에서 미드필드 싸움에서 리드하지 못한 것이 이탈리아 팀 안준환 선수의 패인이 아닌가. 네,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아주 안타까운 경기였네요.
네, 역시 현대 축구는 미드필드 싸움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준 한판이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위닝일레븐 최강자전 2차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해설위원 저 캐스터였습니다.